삶을 살리는 살림의 시작, 아난다 살림명상입니다. 들을수록 나눌수록 나와 가족의 지금 여기가 살아납니다. 살림을 통해 나를 돌보고 삶을 더 풍요롭게 가꿔가는 여정, 지금부터 함께 해보시겠어요?
몸, 몽상이 현실이 되는 현장. 알아차리기만 하면 지금 여기에서 바로 누릴 수 있는 천국. 직업이 소명이라는 것을 믿어라. 천직을 찾아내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그것을 찾아가는 과정을 신의 소명을 발견해가는 순례라고 생각하라. 신은 우리 속에 그 소명을 찾아갈 수 있는 온갖 종류의 표시와 신호와 실마리를 안배해 두셨다. 나라는 신의 수수께끼를 풀어라. 아마 신은 우리를 창조한 다음 할 일이 없어 매우 심심하실 것이다. 그분의 커다란 낙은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명의 퍼즐을 우리가 잘 풀어가는지 지켜보는 일이다. 구본형의 세월이 젊음에게 중에서. 올해로 변화경영연구소 연구원 십삼 년차를 맞습니다. 길어야 백 일짜리 단기 프로젝트 인생을 살던 제가 십삼 년 동안이나 하나의 화두를 붙들고 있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변화라는 단어만 들으면 세포가 전율하는 것을 느낍니다. 특히나 변화의 구조와 원리에 대한 유전자 차원의 끌림은 도무지 무엇으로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아주 부대꼈습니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이걸 도저히 설명해낼 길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솔직히 알고 있는 것이 정말 맞는 건지 검증할 길도 없었고요. 그러다 살림을 만났습니다. 몽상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도 궁금해하던 우주 변화의 원리를 배우고 익혀 나눌 수 있는 현장이 지금 내 몸이 머무는 여기라는 자각은 삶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었습니다. 만 하면 지금 여기에서 바로 누릴 수 있는 천국을 체험할 수 있었거든요.
이 반가운 소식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 다시 한번 온 삶에 감사합니다. 제게 소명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에도 함께 해주세요. 영상을 친구와 나누며 일상 속 살림 친구로 함께 보시는 것도 강추합니다. 들을수록 나눌수록 지금 여기가 살아나는 기적을 스스로에게 선물해 보세요.